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후후! 왜? 에이스였어? 에이스였니? 아, 몰랐다, 미안. <laughs> 아, 네, 방금은 진짜 몰랐어요. 오케이, 중앙에서 적발견. 아유, 안되지, 안되지. 아, 그건 안되지, 나한테. 열로 올텐데. 나이스! 오케이, 여기 있구만. 내가 아까 포탑인 줄 알았어요. 여기 있구나. 햇반님인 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야, 1kill!
왜, 에이스였어?
내 1kill 누구야? <laughs> 일로와. 없나? 바리 바리! Let's go 바리! Let's go 바리! 아, 또 있네? 미쳤네. 깜짝이야.
설치.
<laughs> 저지? 오케이. 저지 가능으로 버프 하겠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
안돼! 페널티. 핸디캡. 나 이거 개잘 던져. 봐봐. 쏙 들어간다, 이거. 쏙? 아. 핸디캡. 제가 발소리를 내면서 다니고 있기 때문에 총을 들고 다녀야 돼요. 나도 이거 날려야지. 띠용 띠용 빵. 빼백 빼백. 아, 아니네. 다 어디 갔어? 다 어디 갔지? 세이지 어디 있어 해달라고? 알았어요. 세이지 어디 있어? 세이지 어디 있어? <laughs> 죽었대요. 뭐야, 언제 들어왔어? 왼쪽에 없고요. 오른쪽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저게 Radiant인가? 오른쪽에서 났지? 아, 뭐 요 정도? 그럼 뭐하냐고? 뭐하는지 보여줄게. 그럼 뭐하냐고? 그럼 뭐하는지 보여줄게. <laughs> 아니, 저거는 조금, 아, 뭐 안 찍혀.
재장전 중.
다음은 누구냐? 처리 완료.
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뚝배기 파쇄기? 어허? 여기 있니? 나 지금 빌 받았거든요? 나이스, 좋아 좋아. 나 지금 빌 받았어.
농장에서 하루 맘 잡고 일하면 이 친구들 체력에 엄청 도움될 텐데 말이야.
<laughs> 농장에서 하루 날 잡고 일하면 이 친구들 체력이 너무 도움이 될 텐데 말이야. 좀 똑같지 않았나? <laughs> 아니야? 아니야? 하지마. 현타? 나는 이런 걸로 현타 안 와요. 난 이런 걸로 현타 와. 이런 거. 아, 하지 마세요. 내가 그때 이렇게 막 전진 해가지고 막 봐봐, 전진해서 이렇게 킬도 따고 뭐 요 정도?
저리 비켜!
오케이, 노. 여기 미드 쪽으로 가도 좋을 듯?
조용할 거다.
<laughs>
제거했다.
나이스 요루 좋았다잉. 아, 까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된다고. 안.
물러서.
적군이 30초 남았습니다.
빠밤 빠밤. 잘하죠? 에이스 미션? 그건 아까였고 지금도 있나? <laughs> 그거는 너무 너무 어휴 뭐야 너!
적군이
힐 달라고? 주기 싫은데? 주자. 방송 중이었지? 아 맞다, 방송 중이었지? 시참은 다음 주 토요일날 또 할 수 있으니까 그때 우리 봐요.
적 처치. 잘 싸웠어. 알아들었겠지?
너무 커 사이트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그렇게는 안 되지.
봤어요? <laughs> Hello RB 이러고 있네. <laughs> 아, 이 정도는 돼야 sweet 골람이라고 할 수 있지. 한 명 나. 일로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하세요, 스택스입니다. 스택, 택이 I야, I.
스파이크를 내려놨다.
헤드가 안 맞네.
뒤에서 적 발견. 스파이크 설치. 훈련 더 하라고. 공격팀 승리.
자, 이렇게 오늘 시참도 무사히 끝났습니다.
미션 성공.
아, 칸나님 2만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진짜 너무 좋아. 오늘 땅띠리 너무 기분 좋아요. 그러면은 오늘 하루 재밌었고요. 내일 5시에 또 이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출발.